안녕하세요. 진주쌤입니다. 옆에는 한오쌤. <laughs> 네, 운전 중이죠.
운전 중이에요.
저희는 제주도에 왔습니다. 제주도에 와서 지금 날씨가 원래는 태풍이 온다고 갑자기 되게 청천벽력 같은 이런 소리를 들었었는데 다행히 태풍이 안 오네요. 그래서 열심히 잘 돌아다니고 있는 중입니다. 뭐 먹죠, 우리? 뭐 먹지?
보말 칼국수 먹을 거예요.
보말칼국수. 내가 보말칼국수를 먹어본 적이 없다가 저번에 1박 2일, 당일치기, 오빠랑 당일치기로 왔을 때 보말칼국수 처음 먹어봐가지고 너무 맛있는 거, 보말죽까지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서 그 기억 때문에 또 보말칼국수를 먹으러 갑니다. 하늘 진짜 예쁘다. 서울은 비가 온다고 엄청 온다고 그러던데,
비가 엄청 많이 온대.
근데 여기는 하늘이 보여주고 싶어. 살짝 먹구름이랑 섞여 있긴 한데 비가 왔다 안 왔다 하거든요? 그게 너무 신기해. 갑자기 비가 와.
비가 온다.
또 미쳤나봐. 날씨 왜 이래. 분명히 하늘이 엄청 맑거든. 그치? 하늘이 분명히 엄청 맑은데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합니다, 여러분.
이거 약하게 오는 거야. 아까 올 때 진짜 앞에 안 보일 정도로 왔어.
진짜? 원래 보말칼국수 먹으려다가 문이 닫아 있어가지고 급 변경, 동백키친이라는 곳을 왔는데 전복 필라프 뭐 이런 거 파는 데인데 딱새우 필라프도 있고 오빠가 계속 딱새우를 외치고 다녀가지고, 그리고 이거 먹고 카페 아꼼을 갈 겁니다. 일단 나는 한라봉 에이드와 딱새우 로제랑 딱새우가 있으니까 흑돼지 먹을까? 그래, 흑돼지.
한적하구만.
그래, 좋아. 여기 지금 아무도 없어서 너무 좋아요. <laughs>
빨리 한 입 해보세요. 맛있어?
완전 상큼해. 와우.
한 장이 그대로 올라가 있어.
이거는 흑돼지. 그치? 흑돼지 필라프, 딱새우. 딱새우 로제 파스타.
로제 파스타.
이제 드셔보시죠.
딱새우를 한번 먹어볼래.
오, 벗겨져, 벗겨져, 잘 벗겨져.
오.
보여주세요. 오.
맛있어? 나도 하나만. 맛있어, 맛있어. 딱새우 맛있다. 딱 맛있다.
로제로 시키길 잘했구나.
살짝 매콤하니 맛있어. 오.
맛있겠다.
잘 먹네. 이것도 거의 다 먹었어. 마지막 한 숟갈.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오. 여기는 카페 아꼼.
예전에 저희랑 같이 일했던 이사님께서 이제는 이사님이 아닌 카페 사장님으로
그럼요, 그럼요.
올라가시죠.
예, 가봅시다. 여기 1층에는 미용실이 있고 2층에는 카페. 이렇게 1층에 아꼼헤어가 있고 2층에는 카페 아꼼이 있습니다. 크로플에는 뭐가 잘 어울리나요?
에스프레소.
나는 일단 아메리카노, 우리 아꼼 화이트, 플랫 화이트, 크로플 이렇게 시킵시다.
저 사진 직접 찍으신 거 아니야, 다?
그치. 다 여행 가서 찍은 거 아닐까? 맛있는 크로플. 하겐다즈가 올라와 있는 그리고 플랫 화이트, 아꼼 화이트.
오빠 이거
맛있다.
근데 아이스크림 맛있죠?
맛있다.
크로플 맛집은 여기네. 아, 너 시끄러워. 제가 최근에 먹어봤던 크로플 중에 제일 맛있어요. 여러분, 여기는 아꼼 헤어입니다. 제주도 사시는 분들 중에 마땅한 헤어샵을 못 찾으셨다면 아꼼 헤어로 오세요.
확실히 잘 찍네, 잘 찍네.
오, 우리는 이제 수월봉 갑니다. 근데 진짜 날씨가 비가 와 왔다가 갑자기 아 했다가 와 왔다가 <laughs> 진짜 지 맘대로야.
원래 섬나라가 그런 거지.
아니 그래가지고 근데 또 심지어 이 태풍 경보가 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유일하게 서쪽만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어. 심지어 와, 밖에 한번 보여줄게요. 와, 구름 보여요, 여러분? 봐봐, 이렇게 해가 쨍쨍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해가 진짜 쨍쨍하잖아요. 근데 갑자기 와 이러고 비가 온다니까? 진짜 너무 웃겨. 하여튼 진짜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긴 한데 비가 안 오네. 비가 왔다 안 왔다 하지만 다른 지역은 다 비가 지금 오고 난리가 아니랍니다. 호우주의보까지 내려줬는데 유독 제주도 안에서 서쪽만 빼고. 그래서 저희는 지금 수월봉이라는 데를 갑니다. 여기는 수월봉이라고 해서 왔는데 제가 생각한 곳이 아니라서 밑으로 한번 가보려고.
What are you saying? Not the time or the place, baby, it's not right.
It's not right, no. Going insane. Got a problem to fix, can we face it tonight? Face it tonight, oh. No way though. Maybe I can't let go. Maybe I thought you'd take my side, my side. No way though. You never think it through.
하늘 봐, 미쳤다.
One more round, I'm not going down tonight. Baby, you're worth the fight.
서봐, 서봐, 서봐.
마음에 드나요?
마음에 들어, 완전 마음에 들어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이거 내려봐봐.
Baby, you're worth the fight.
이거 액션캠이요. 아니요, 브이로그 찍는 거.
가세요?
시원해? 좋아?
Baby, you're worth the fight.
오, 힘 빼고 있어.
몸에 힘 빼. 몸에 힘 빡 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부드럽게 돌 거예요.
Why you playing?
에.
No rhyme or reason, no, it's not fair. It's not fair, no. You said you were staying through the winter season, but you're not there. You're not there, no. No way, though. Maybe I can't let
여기도 나영이 추천 맛집.
헐! 끝났어.
헐. 진짜 눈물 난다.
오이. 맛있게 드세요.
Yes. 먹어볼게.
됐어?
아니, 가고 안 가고의 문제가 아니라 휴무는 무조건 알차게 보내야 돼.
엄청 부드러워.
나는 휴무만큼 알차게 보내야 돼.
갑시다.
다 먹었어. 메밀 더 안 먹어? 안녕.
하나 짜면 되겠다.
딱새우, 고등어회, 이거는 등갈비, 이거는 이진주.
<laughs> 하필이면 새우.
이거는
딱새우.
딱새우.
아, 맥주를 안 갖고 왔네.
맛있어, 맛있어?
미쳤네.
미쳤어? 그 정도야?
너무 궁금한데?
아,
여기 락교 있나?
락교는 없어. 쭉 빨아먹어야지.
그렇죠.
그렇지. 맛있지? 이거 머리만 빼놓고 라면 끓여 먹을 때 머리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대요.
아, 진짜?
응. 잘 돼가네요.
모르겠어요.
딱새우 머리라면.
그래도 계란 정이라서 하나 놨는데 <laughs> 안 넣으면 섭섭해할 것 같아서.
오, 맛있어 보인다.
그쵸?
이진주의 수박 썰기.
아, 나 그렇게 잘 하진 못하지만 매일 하니까 해볼게요. 아, 나 이렇게 높은 곳에서 해보는 건 처음이네.
오, 맛있겠다.
이건 좀 맛있겠다.
오, 색깔 봐.
방금
오.
여기다 하면 되죠?
바닥에 살짝 깔아놔야겠다.
아, 스며들으라고.